안녕. 들어와라, 얍. 얍얍. Hi hi. 너무 조용하니까 신나는 노래 틀어볼까? 핫을 또다. <laughs> 내가 자주 와서 싫은감? 아, 젓가락 소리 뭐냐고? 엄마가 잠깐 집에 와서 이것저것 해주고 계셔가지고 소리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따라 더 예쁘다고? <laughs> 나 안 보이잖아. 가지고 먹었어요. 장모님 소개시켜달라고요? 장모님 소개시켜달라는데 출연 의사 없으시죠? 아, 전혀 없으시대요. 아, 내가 V앱을 나도 되게 고민했는데 내가 되게 자주, 그러니까 다른 멤버들에 비해 좀 자주 켰더라고. 아, 제가 하는 거 아니고? 끊긴다고? 근데 내가 오늘 킨 이유가 좀 있어. 제가 이제 팬 소통하는 그 커뮤니티에 금요일마다 영상을 올리는데 도저히 생각나는 곡이 없어서 영상을 못 찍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올리는 대신에 V앱을 켰습니다.
맞아요. 직접 불러주러 온 거죠. 아, 너무 진지하게 말해서 놀랬다고? 엄마 있어서 좀 조용하게 말하는 중. 아, 냉장고 정리하나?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뒤에서 어머니가 좀 설거지도 해주시고 지금 이것저것 해주시고 있고, 라떼는 없어요. 민트 초코 안 좋아해요. 설거지 소리가 ASMR 같다고? 이번 컴백 너무 기대된다고? 드디어 저희 이제 노래 하람에도 떴고 해가지고 설거지 하슬이가 하라고? 그러니까 밥을 먹고 지금 브이앱을 좀 길게 못할 것 같아가지고 딱 켰는데 또 어머니도 좀 있으면 가셔야 돼서 이 부모님의 마음에 또 이제 설거지거리가 있는데 그냥 나가시지 못하는 그 심리로 어머니가 지금 <laughs> 설거지를 하셨습니다. 니주 좋더라. 엄마 앞에서 브이앱 하는 거 부끄럽지 않아? 부끄럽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는 형님 게스트로 나와주면 좋겠어요. 저도 나가고 싶어요. 어디 좀 소문내주세요. 이달의 소녀 나가고 싶다고. 우리 티저 나왔다고? 주간 아이돌? 진짜? 어디 한번 나왔나? 난 어디? 오! 진짜네?
컴백을 했으니까 말이죠.
뒤집어진다. 안면 근육이 너무 킹받아요. 아, 진짜요? 아, 짜증나. 난리야, 난리. 그러네. 그러네요, 다.
어머, 나 뒤집어진 거 나왔네? 저게 나올 줄이야. 엄마 봤어? 주간 아이돌 이거 티저뜬 거? 봐봐. <laughs> 기가 막히게 넘었지? 난 저 성공할 줄 알았어. 라떼는 이제 본가 집에 있습니다. 아, 근데 나중에 주간 아이돌이 이제 뜨면은 그때 또 이제 비하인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나 애교가 없어졌다고 엄마 때문에? 아, 나 엄마 아빠한테도 애교가 그래도 많은 편인데. 그치 않아, 엄마? 다른 딸들보다 엄마 아빠한테 애교가 그래도 많은 편이지 않나?
응. 뭐 사줄 때.
끄덕끄덕해서. 아! 뭐 사줄 때만 많대. 또 꼭 그렇게 또 V에 키고 있으니까 또 그렇게 말한다. 라떼 사진 올려달라고? 이건 이제 엄마한테 부탁해야 돼. 엄마가 라떼를 제일 많이 보기 때문에 이건 엄마가 찍어줘야 <laughs> 올릴 수 있어. 나 엄마한테 뭐 사달라 잘 안 하는데. 엄마 사진 올려달라고? <laughs> 우리 엄마 너무 예뻐서 오비 보면 다 깜짝 놀래.
그러니까 엄마가 데뷔했어야 되는데. 하슬이 어렸을 때 어땠어? 라고 물어봐요, 어머니. <laughs> 땡깡쟁이였대.
땡깡쟁.
<laughs> 근데 어릴 때는 제가 낯을 되게 많이 가렸어요. 되게 부끄러워했어. 희진이보다 땡깡쟁이였나요? 아, 좀 희진이와는 결이 다른 땡깡, 좀 느낌이 다른 땡깡쟁이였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거를 진짜 브이앱 잠깐 킨 건데, 킨 이유는 이제 제가 펩에서 하는 오르골을 여기서 하려고. 노래를 추천해주면 땡땡땡? 오늘 일정 없습니다. 엄마 옆에서 채점해주냐고? Flip That? Flip That은 아직 너무 짧게 나와가지고 아직 안 돼. 엄마가 말은 지금 못하겠어서 저한테 지금 글로 써서 살짝 보여줬는데, 제가 어릴 때 첫 장래희망이 오리가 되고 싶다 했다고, 그런 좀 엉뚱한 아이였다고 <laughs> 했습니다. 아, 오리가 되고 싶다 해서 천재인 줄 알았대요, 그때는.
지금이라도 되세요? <laughs> 오리날다 불러줘. 오비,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아무도 노래 추천을 해주지 않고 있어. 그럼 난 노래를 부르지 않고 가겠어. 스포 천재가 돼볼 생각 없냐고? 스포하지 않겠어. 레인은 어젠가 이틀 전에 불렀는데? 6월도 저번에 불렀고. 나비소녀 포즈. 기다리다. 비밀번호 486. 귀로. 그대라는 시. UNI. 비비드. 엄마가 옆에서 또 어렸을 때 제가 하도 심심하다 그래서 약간 좀 아재 개그처럼 옆에 있는 소금통에서 그럼 소금 찍어 먹고 있어 그랬는데 제가 진짜로 소금을 손가락으로 찍어 먹고 있었다고. 엄마 노래 추천해줘. 그럼 그걸 불러야겠다.
상관없어.
아니, 만약에.
만약에? 엄마가 되게 조심스럽게 만약에? 이랬어. 다른 거 없어? 이거 확정이야? 지금 어머니 고민 중이십니다. 지금.
요즘 우리들의 블루스 OST가 너무 좋은데 이 노래.
엄마 추천은 어떻게 이기냐고? <laughs> 어머니가 우리들의 블루스 OST를 원하시는데 제가 잘 몰라가지고
다 좋아, 다 좋아.
다 좋다고 지금. 하슬이 옆에 누구야? 저희 어머니가 계십니다. 없어? 그러니까 만약에? 엄마 만약에 하래요. 어머님 속삭이지 말고 속 시원하게 지르시라는데? <laughs> 그러면 만약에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항상 이 노래 부르다가 숨이 좀 딸려가지고.
만약에 네가 간다면, 내가 다가간다면 넌 어떻게 생각할까? 용기 낼 수 없고, 만약에 네가 간다면, 네가 떠나간다면 널 어떻게 보내야 할지 자꾸 겁이 나는 걸. 내가 바보 같아서 바라볼 수밖에만 없는 건 아마도 외면할지도 모를 네 마음과 또 그래서 더 멀어질 사이가 될까봐 정말 바보 같아서 사랑한다 하지 못하는 건 아마도 만남 뒤에 기다리는 아픔에 슬픈 나날들이 두려워서인가 봐.
이제까지 불러야 되나?
네가 다가온다면 난 어떻게 해야만 할지 정말 알 수 없는 걸. 내가 바보 같아서 바라볼 수밖에만 없는 건 아마도 외면할지도 모를 네 마음과 또 그래서 더 멀어질 사이가 될까봐 정말 바보 같아서 사랑한다 하지 못하는 건 아마도 만남 뒤에 기다리는 아픔에 슬픈 나날들이 두려워서인가 봐. 내가 바보 같아서 사랑한다 하지 못하는 건 아마도 만남 뒤에 기다리는 아픔에 슬픈 나날들이 두려워서인가 봐.
자, 오늘 목적은 이거였어가지고 우리 또 오르골이 무료 이벤트 고마워. <laughs> 우리는 또 오르골을 다시 또 혹시나 이런 일이 생기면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잘했대요. 다음에 혹시 또 이렇게 키면 그때는 우리 또 노래 생각 많이 하고 와요. 알겠죠? 또 와, 응, 또 와. 다음 곡 나도 생각해 올게. 알겠지? 이게 너무 짧게 왔다고 미워하지 마. <laughs> 응, 또 봐. 안녕.
그래, 더 많이 와? 더 많이 올게. 안녕.